다음 원뿔대의 겉넓이는 육십팔 파이 제곱센티미터이다. 이때 x의 값은, 자, 이런 원뿔대의 겉넓이를 구하는 건데 전개도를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지게 됩니다. 여기가 x고 여기도 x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원은 사 센티미터고요. 어, 여기는 이 센티미터가 되겠네요. 반지름이요. 자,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의 겉넓이가 육십팔 파이라고 하는 겁니다. 우리는 이걸 어떻게 구할 거냐면 이렇게 큰 부채꼴의 넓이를 구해서 작은 부채꼴의 넓이를 빼가지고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옆면, 옆면의 넓이와 그 다음에 두 개의 원, 밑면이죠. 두 개의 밑면의 넓이를 각각 구하게 겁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부채꼴의 넓이 공식 중에 이분의 일 곱하기 r 곱하기 l이라는 공식이 있습니다. 어, 호의 길이, 부채꼴의 호의 길이고요. 부채꼴의 반지름의 길이입니다. 이걸 이용해서 한번 옆면의 넓이를 먼저 한번 구해보겠습니다. 어, 옆면의 넓이를 에스 원이라고 하고 옆면의 넓이가 어떻게 될 거냐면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이엑스, 반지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엑스가 될 겁니다. 이엑스 곱하기 호의 길이인데 이 호의 길이는 이 호의 길이는 이 호의 길이는 어, 이 원주와 동일합니다. 따라서 원주를 이용해서 구할 건데요. 사 곱하기 이 곱하기 파이로 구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어, 파란색 부분에 부채꼴 넓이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. 이분의 일 곱하기 x 곱하기 마찬가지로 호의 길이가 원주와 동일하니까 원주와 동일하니까 원주를 이용해서 구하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파이가 되겠습니다. 이게 에스 원이고 이걸 먼저 계산해보면 약분하고 약분하고 팔 파이 x가 되겠네요. 그 다음에 뒷부분은 계산하고 계산하면 이 파이 x가 돼서 어, 계산하면 육 파이 x 제곱센티미터가 되겠네요. 이제 여기에다가 이 옆면에다가 밑면의 넓이를 각각 더해서 음, 전체 넓이인 육십팔 파이 제곱센티미터라고 놓고 하겠습니다. 이렇게 놓도록 하겠습니다. 육 파이 x 더하기 어, 빨간색 이 원의 넓이는 반지름이 이니까 이의 제곱 파이고요. 그 다음에 밑에 이 파란색 원의 넓이는 사의 제곱 파이가 될 거고 그 합이 육십팔 파이가 돼야 됩니다. 정리해 보겠습니다. 육 파이 x 더하기 사 파이 더하기 십육 파이는 육십팔 파이가 되고 어, 육 파이 x는 이항해 보면 육십팔 파이에서 이십 파이를 빼면 되겠습니다. 먼저 계산하면 이십 파이잖아요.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육 파이 x는 사십팔 파이가 되고요. 약분을 한번 해보면 파이 파이 약분해서 날라가고 양쪽을 육으로 나눠주면 팔이 돼서 x는 팔이 됩니다. 음, 따라 정답은 일 번이네요.